맞춤법 은근 어렵고 또 헷갈리시죠? 그래서 제가 오늘 피카츄와 함께 뚫리는 맞춤법 데려왔습니다. 어, 귀여워서 데려왔냐고요? 아니요. 오늘 이 녀석이 와, 완전 압권이거든요. 우리 국어의 자음 중에 피카츄털, 피카츄털, 거센 소리 이렇게 딱 네 개가 있어요. 그래서 크트푸츠, 피카츄털. 바로 이게 맞춤법에서 또 엄청 헷갈리게 하는 그런 자음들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피카츄와 함께라면 피카츄로 뚫리는 이런 중요 맞춤법 데려왔습니다. 자, 그러면 어, 제가 이렇게 그림을 하나 또 어, 분위기 있는 여자분을 한분 모셔왔는데요. 어, 곧 이제 가을도 올 거고요. 어, 이 여자분 딱 보면 저는 이 단어가 떠올라요. 어, 굉장히 이 여자분 지금 생각이 많으실 것 같다. <laughs> 어, 그런데 뭐 이거 생각 뒤에 우리 건대가 올 것이냐, 컨대가 올 것이냐, 제가 이렇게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. 내가 생각건대, 어, 내가 생각컨대 이 여자는 지금 고민이 많은 것 같아. 어, 뒤쪽에 건대가 오면 좋을까요? 컨대가 오면 좋을까요? 이거 아무 때나 이렇게 뭐 언, 언제는 이렇게 예사소리 오고 언제는 거센 소리가 오고 이게 규칙이 없는 게 아니라요. 오늘 저하고 피카츄 털과 함께라면 아, 이런 고민에서 우리가 싹 어, 말끔해지거든요. 생각 뒤에는 건대가 와야 합니다. 이유가 뭐냐면은요, 어, 바로 여기 부분을 잘 또 봐주셔야 돼요. 어, 생각 아래쪽으로, 그러니까 이렇게 받침이 있죠. 기역이 있는데 제가 이 아이들을 좀 묶어가지고 기역, 디귿, 비읍을 한번 써볼게요. 저는 이걸 바닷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. 이 바닷가는 국어의 자음체계표에서 파열음, 소리내는 방법은 파열음입니다. 공기가 들어가서 퍽 터트리면서 이렇게 나오는 소리, 그러니까 생캐죠, 생캐. <laughs> 파열음. 바닷가에 가면 막 파도도 치고. 자, 그래서 바닷가 파열음 뒤에 이런 생캐인데 뒤에 생캐가 또 나오면 부딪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바닷가 파열음 뒤쪽으로는 항상 예사소리가 와야 한다는 것. 어, 이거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. 제가 조금 이따 예문들 뚜루루루 <laughs> 이렇게 보여드릴 건데, 자, 그리고 제가 여기에다가 이것도 또 하나 써볼게요. 또 우리가 건대 컨대 말고 잔찬이라고 하는 것도 되게 우리가 또 뒤쪽으로 이어지는 맞춤법으로 어, 중요하게 또 시험에도 잘 나오는 그런 부분이고요. 그리고 도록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 토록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 그래요. 그런데 이런 것들도 다 모조리 이 원칙으로 함께 갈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 녀석 정말 <laughs> 사랑해줘야겠죠. 피카츄 털. 자, 이렇게 거센 소리 피카츄 털이 있으면 피카츄 털은 절대 생캐끼리 만날 수 없다.
파열음, 바닷가하고 생캐는 만날 수 없다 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고요. 제가 예문들을 조금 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바닷가, 파열음, 생캐가 있네요. 그러니까 뒤쪽으로 생캐, 피카츄 털이 나올 수가 없죠. 자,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는 걸까요? 깍듯, 왜 뒤에 개가 오는 걸까요? 이 시옷은요, 우리가 발음을 하면 디귿으로 이렇게 발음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깍듯 캐가 아니라 깍듯 개, 생캐끼리 만나면 안 되니까요. 자, 뒤에 다 이렇게 마찬가지죠. 깨끗이도. 그리고 생각 다 못해가 아니라 생각 다 못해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, 조금 더 예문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와, 이거는 앞서 장보다 더 많죠. 어, 모두 마찬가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와, 이건 지금 받침이 없습니다. 그런데 뒤에 생캐가 나왔네요. 피카츄털 나왔네요. 자, 여기에서 제가 이거하고 이 니은 자음을 좀 같이 한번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. 모든 모음은, 우리 국어에서 모든 모음은 다 울림 소리고요. 그리고 국어의 자음 중에서는 니은, 리을, 그리고 미음, 이응. 우리가 이거 편의상 노란 양말, 노랑 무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모든 모음하고 이 노란 양말은요, 다 유성음입니다. 그러니까 부드럽다는 거죠. 부드러우니까 어때요? 뒤에 생캐, 피카츄 털이 나올 수 있네요. 마찬가지로 여기도 피카츄 털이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고요. 자, 아래쪽에 바닷가가 있으면 어떻습니까? 바닷가가 있으면 생캐가 아니라 이렇게 예사소리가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이렇게 피카츄와 함께 <laughs> 피카츄와 함께 너무 중요한 이렇게 맞춤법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. 어, 시험도 굉장히 좋아하고 또 일상생활 속에서도 우리가 잘 이렇게 또 써먹어야 되는 그런 맞춤법을 이렇게 첫 번째 시간 이렇게 데려왔고요. 자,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일반인 여러분들께서도 평소에 맞춤법 이렇게 신경 써야 되는 그런 일들이 많잖아요. 나를 돋보이게 하는 맞춤법. 자, 그래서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피카츄 털과 함께하는, <laughs> 피카츄와 함께 피카츄로 뚫리는 이런 맞춤법의 첫 번째 시간이었고요. 다음 시간에도 제가 너무너무 중요한 맞춤법의 주제로 이렇게 함께 하겠습니다.